대박, 진짜? 개야! 아, 어떡해!
튜토리얼 끝나면 레벨 2레벨일 거예요. 맞죠?
됐다. 레벨 2레벨인 것 같다. 언니 뭐 올렸어?
나 근력 올리긴 했는데 모르겠어.
나 민첩 하나 올렸는데? 근력도 올려놔야겠다.
그렇게 막 찍으면 안 될 거야? 하나에 몰빵해야 될 텐데.
아, 그래? 닥치고 근력 같은 데라는 채팅을 봤는데? <laughs> 모르겠어. 조금 약간 옛날 느낌 나잖아. 추억놀이라고 하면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.
네?
오.
몇 렙이야, 몇 렙?
저요? 저 지금 6렙이요, 형님.
6렙?
주인아, 13렙이다.
네.
아, 잘했.
아, 저 방송 키느라.
저 5레벨이에요.
레벨업 많이 하셨? 5레벨?
네.
뭐 하셨어요?
왜 웃어요?
5레벨이면은 거의 안 한 건데?
하나씩 누르래. 아, 뭐야. 초록 색깔 이거 뭔데?
별거 아니야, 그거.
빨간 거? 빨간 게 좋은 거구나. 이 알은 뭐야? 가보자.
응.
나도 좋은 거 나와줘라. 조졌잖아. 아니, 다들 11 막 그 정도까지 갔는데 난 아직도 5레벨이잖아. <laughs> 전체 채팅 개웃겨. 야, 6레벨 드디어 됐어. 한자 터치하래, 이제. 한자 터치. 가자, 한자 터치하러. 한 마리 잡는데 너무 오래 걸리는데? 아, 이거 강화 나도 해볼까? 강화 어떻게 하는 건데. 무기 강화서. 도전! 아! 도전! 나이스! 한 번 더! 아이씨! 그래! 그러면 내가 시원찮은 것에 돈을 저렇게 써버렸다는 건가? 야, 이거 키가 왜 안 돼? 이거 왜 WASD로 하는 거 아니야?
아니, 이제서야 한 마리 잡았다고? 아, 진짜 구라 아니고 한 20대 때려야 한 마리 죽는 것 같은데? 나 이거 피도 너무 많이 달고 이거 진짜 강화해야 될 것 같아. 맞지? 강화해야 돼, 이거. 무기 강화 그냥 하면 되는 건가? 제발 하나만 떠줘. 아, 진짜 나 하나도 안 떴다고. 아, 조졌네. 아이, 망할 것. 아, 어떻게 하나도 안 뜰 수가 있어. 제발. 아우. 강화하자. 제발 강화라도 성공하게. 아! 아이, 씨발! 아, 이런 말 하면 안 되지. 아, 진짜 짜증나! 실패하면 영구 소멸이라던데? 아이, 씨발! 대박, 진짜. 개야! 아, 어떡해. 어떡해, 나 무기 없어. 아니, 근데 나만 이렇게 강화 실패. 아니, 강화가 계속 실패하길래 빡쳐서 계속 눌렀는데 터져서 없어졌어.
그게 5강까지가 안전강하고 6강부터가 터지거든.
응.
근데 이런 식으로 하면 너 큰일 나. 이 모바일 게임이 그렇게 호락호락한 게 아니야. 너 그렇게 어리버리 까면은 아주 혼줄 난다. 이거 첫날이라서 그렇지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됐어, 됐어.
어.
이제 무기 5강까지만 해. 5강.
5강까지?
5강까지는 안 터져. 자, 보면은 세력, 흑살 마인의 시작.
아, 이거야?
위에 거부터 해. 위에 거부터. 그게 메인 캐야. 무조건 모바일 게임, 아니, RPG 게임은 첫 번째 거가 메인 캐, 두 번째 거가 서브 캐라고 생각하면 돼.
나 아래 것만 하고 있었는데?
이러니까 네가 레벨업이 안 되는 거야. 위에 거를 해야지 레벨업 하지.
어.
그 퀘스트가 진행이 되는 거잖아.
어! 경험치 준다. 오케이. 오케이. 언니 레벨 몇이야?
네. 16.
아이, 뭐야, 이거. 아, 진짜 왜 이래. 아이, 개 같은
영별꽁님 194개 감사합니다. 으잉 더주. 운학님 힘내요.
네. 고마워요, 이모티콘님. 감사합니다. 나이스! 한 방에 됐지요. 아, 진짜 짜증나. 나이스! 이거야. 그렇지! 후, 강화 다 했어.
빨라졌어? 그러니까! 그치? 빨라졌지? 그럼 됐어. 9레벨 되겠다, 이거! 나, 야, 10레벨 됐어! 야, 10레벨 됐어! 아, 나 너무 아파. 나 때리지 마. 아, 아픈데, 너무? 아, 야, 잠깐만. 아, 야, 잠깐만. 와! 야, 잠깐만. 나 너무 아프다고. 살려줘, 그분도. 아, 야, 살려줘. 아, 어떡해. 야, 나 피 없잖아. 아! 아! 아!
1, 2, 3, 4, 5, 6, 7.
씨, 야.
총 17개.
아픈데. 같이 싸울래?
다시 무기?
우와, 잠깐만. 피 좀 채우고 싸우자.
I'll be back.
기다려라, 너.